공격하다가 갑자기 생각난 게 있어가지고 <clears throat> 초보자분들을 위해서 잠깐 하나 안내해 드릴게요. 자, 여기 포인트 존 있죠? 이거 생각보다 이렇게 좀 멀리까지 늘어져도 유지됩니다. 꼭 가운데에 있으시려고 하실 필요는 없어요. 그리고 자, 예시 상황을 일부러 하나 더 만들게요. 가끔 이 박스를 놓치시는 분들도 계실 거예요. 해가지고 지금 제 비행기가 있는 위치쯤 왔을 때 어, 이거 어떡하지? 놓쳤는데? 나 이거 못 먹겠다. 그런 생각으로 그냥 놔두시는 분들이 계실 건데, 자, 보세요. 이 정도 있죠? 이, 이때쯤부터 점령을 들어갑니다. 포인트 올라갔어요. 지금 여기 보시면 포인트 올라가죠. 화면에서 좀 사라진 것처럼 보여도 이게 조금 남아있는 효과가 존재합니다. 뭐 그렇게까지 막 꿀팁은 아닌데 혹시나 막 이런 식으로 포인트 박스 같은 거 놓치시는 분들, 자 보세요. 가운데에서 이, 이 정도까지 늘어나도 계속 점령됩니다. 그리고 밑으로 아까 빠질 때 보여드렸던 거, 이제 저는 대충 여러 번 해봐서 인지를 하고 있는 건데, 이 정도 있을 때부터 점령을 시도를 해도 화면상에서는 점령지가 사라졌지만 실제로는 계속 점령 스택이 이렇게 시간초가 뱅뱅뱅 돌아가면서 쌓이고 있는 거기 때문에 포인트를 획득하실 수 있어요. 뭐 공격이나 스텔스나 꼭 중앙지를 고집하실 필요는 없어요. 도움이 되시길 바랍니다. 뭐 오늘 또 좋은 밤 되시고 여러분들 잘 자요.